제가 예전에 어떤 교도님 댁 방문을 했는데 칠십 대 교도님 댁 방문을 했는데 어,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계셨어요. 구십 세 할머니를. 근데 구십 세 할머니가 우리 저기 수타오님이나 히타오님처럼 건강하신 분은 참 드물어요. 좀 많이 몸도 허리도 꼬부라지시고 이렇게 병약하고 이런 분을 모시고 사는 그 집에 이제 순교를 갔는데, 이제 할머니가 저, 제가 이제 도란도란 말씀을 나누고 하니까 이 며느리랑 아들이 없을 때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아이고 교무님, 아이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집에 혼자 있으니까 정말 심심해 죽겠어요. 네? 매일 낮 되면은 며느리도 볼 바쁘다고 나가지, 아들도 바쁘다고 나가지, 매일 집에서 혼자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앉아있는 인생이 너무너무 고달프고 힘들어서 죽겠어요. 제가 그 말씀을 듣고, 그래, 인생의 노병사는 누구나 겪게 되는 일이라고 했는데 나도 언젠간 저런 고통을 겪어내야 되는 때가 오겠구나. 진짜 고통스럽겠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이제 그러던 중에 이 며느리랑 아들이 어디 외출을 잠깐 어디 나갔다가 들어오시면서 동네에 통장님인가? 그분을 모시고 왔어요. 그 교당에. 통장님이 들어오셔갖고 뭐, 뭐가 어쨌네, 저, 뭐가 어쨌네, 뭐 투표를 했는데 뭐가 어떻게 됐네, 뭐 이 동네가 어떻게 됐네, 막 한 십 분, 이십 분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뭐라고 하시냐면 인상을 팍 쓰더니, 아이고 빨리 가! 시끄러 죽겠네. <laughs> 아이고 그냥 시끄러 죽겠네. 혼자 있으면 심심해서 죽겠고 같이 있으면 시끄러워서 죽겠다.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빙그레 웃으면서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혼자 생각을 하시다가, 교도님이 아니세요, 그 할머니는. 저를 딱 보더니, 사람이 맨날 제가 아파서 죽겠고 배고, 배, 배고파서 죽겠고, 그분 삐쩍 마르셔갖고 밥도 많이 못 드세요. 좀 밥 많이 먹으면 배불러 죽겠고 죽겠는데 죽겠다 죽겠다 해도 죽지는 않아요. <laughs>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죽지 않아서 죽겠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산경전입니다. 이 할머니가 특별히 성질이 고약해서 원불교에 다니지 않기 때문에 이래도 원망 저래도 원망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배고프면 배고파서 죽겠고, 배부르면 배불러서 죽겠고, 일이 없으면 일 없어서 죽겠고, 일이 바쁘면 바빠서 죽겠고, 교당 다니면서는 또 어떠세요? 이도근 교무님 때문에 죽겠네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새해 첫날부터 선물이라 하면서 숙제를 제가 드렸죠? 저녁마다 계문 체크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예? 기도까지 하라고 하니, 예? 힘들어 죽겠네. 내가 진짜 뭐 하자고, 진짜 마음 편하자고 종교 생활하는데 이게 진짜, 진짜 이게 뭔 일이야. 그리고 또 그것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열받아서 막 싸우고 싶은 날, 제가 싸우라고 하나요? 원불교에서는? 그럼 뭐라고 소리치라 그래요? 앗 경계다 라고 소리치고 거기서 은혜를 발견하라고 해요. 막 지금 당장 때려 죽이고 싶은 상황이 세상에 앗 경계다 은혜를 발견하라니. 정말 교무님 때문에 죽겠네. 제가 교도님들께 그 기도 선물을 드리면서 한편으론 진짜 걱정이 됐어요. 제가 사실 소심한 성격이거든요. <laughs> 아, 교도님들이 기도를 마음 편히 잘 하실 수 있을까? 너무 버겁다고 느끼시면 어떡하지? 그래서 제가 아무 숙제도 안 드리고 그냥 마음 편히 오고 싶을 때 교당 오세요 라고 하면 어떨까요? 고통이 없을까요? 교무님은 왜 이렇게 소극적이야? 왜 이렇게 열심히 안 해? 교당에 다니면서 뭔가 소득이 있고 그래야지 하는 것도 없고 얻는 것도 없고 뭐 하자는 것인지 교당을 왜 다니는 것인지 정말 짜증이 나네. 죽겠네. 교무님 때문에 죽겠네. <laughs> 공부를 하자고 하면 하자고 해서 고통스럽고, 공부를 안 해도 된다고 하면 너무 느슨해서 고통스럽고. 우리 삶을 객관적으로 돌아보세요. 우리 따뜻한 집이 있으시죠? 집 없으신 분 계신가요? 따뜻한 집이 있고 차도 있고 옷도 있고 가족도 있고 여러 물질과 먹을 것들이 넘쳐납니다. 기본적인 생존의 문제 때문에 고통을 느끼는 분 계신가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당장 배고파서 나 죽는다. 물질은 풍족을 넘어서서 이미 넘쳐나고 있어요. 여러 풍요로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만족할 줄 모르고 은혜 속에서도 귀신같이 원망할 거리를 찾아서 원망과 고통을 자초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과거 물질이 부족했던 시절 다들 생각나세요? 네, 당장 배고파서 죽을 것 같던 시절 어떠, 어떠셨어요? 밥 한 번 실컷 먹어보면 소원이 없겠다던 그 시절에는 배만 부르면 행복할 것 같았죠? 막상 예, 물질이 풍요롭다 못해 넘쳐나는 배부른 시절이 되었을 때 교도님들께서는 엄청난 극락생활을 해야 하는 게 마땅한데 왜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혼자 있으면 심심해 죽겠고, 같이 있으면 시끄러워 죽겠고, 일이 바쁘면 바빠서 죽겠고, 일이 없으면 심심해서 죽겠고, 죽겠네 죽겠네, 열받네 열받네, 미치겠네, 짜증나네 하는 일들이 더 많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치겠네, 죽겠네, 열받네, 짜증나네 하면서 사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고 그것이 일상이기 때문에 그것은 당연한 삶이잖아요. 그런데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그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은 고통스러운 삶이다. 파란 고해의 삶이다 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기 바다에 빠져서 허우적대면서도 위태롭게 살아가면서도 거기에서 빠져나올 생각을 하지도 못하고 그게 인생이다 라고 생각하며 그 물속에서 허우적대는 걸 당연히 감수하면서 평생을 산다. 저는 이것이 우리 중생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척에 대한 서원이 없는 것, 거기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염원이 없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행복한 삶, 낙원 생활에는 크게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두 가지 조건. 첫 번째 조건은 뭐죠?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물질이 필요합니다. 물질. 물질 문명이 발달돼야 돼요. 물질이 부족하고 당장 배고파 죽겠는데, 저 우리 아프리카, 지금 이 시대에도 아프리카에 그렇게 살고 있는 많은 동포들이 계시죠. 당장에 뼈만 앙상하게 남아서 모기 쫓을 힘도 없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맨날 그 썩은 물을 먹으면서 당연히 병에 걸려서 그냥 죽을 걸 알면서도 그렇게 먹고 살 수밖에 없는 그 인생에 정신이 내가 아무리 뚜렷한들 행복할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가 낙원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 중에 하나는 물질 문명이에요. 물질 문명. 의식주가 기본적으로 해결이 되어야 육신의 자유, 삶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이 뭔지 아세요? 두 번째 조건. 첫째, 물질이 필요하다. 두, 두 번째, 정신입니다. 정신. 그 물질을 사용하는 정신이 바르지 못하면 풍요 속에서도 만족을 모르고 욕심에 끌려서 죄를 짓는 결과를 얻게 돼요. 우리 인간 삶에 있어서 정신과 육신이 균형이 맞아질 때, 그때가 바로 진정한 낙원 생활의 시작입니다. 지금 현 시대를 한번 보셔요. 균형이 잘 맞고 있나요?
물질 발달과 정신 발달의 균형이 잘 맞고 있어요? 예? 어느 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laughs> 개교의 동기에 보면 현하 과학의 문명이 발달됨에 따라 물질을 사용하여야 할 사람의 정신은 점점 쇠약하고 사람이 사용하여야 할 물질의 세력은 날로 융성하여 쇠약한 그 정신을 항복받아 물질의 지배를 받게 함으로 모든 사람이 도리어 저 물질의 노예 생활을 면하지 못하게 되었으니 그 생활에 어찌 파란고해가 없으리요 하셨어요. 물질은 물질, 우리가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두 가지 조건 중에 물질이라는 것은 눈에 훤히 보이죠? 물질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오는 불편함, 물질의 풍요로 인해서 생기는 안락함이 눈에 훤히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 인류가 무엇을 향해서 노력했을까요? 우리 인류가 물질 문명을 향해서 노력을 했어요. 아, 물질이 발달돼야 되는구나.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인류가 그동안 물질을 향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 결과 물질 문명이 찬란하게 발전됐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물질 문명의 발전은 원래 누구를 위해서 우리가 발전시킨 거예요? 예? 사람을 위한 거죠? 사람이 더 편리하게 살고 풍요롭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물질 문명을 발전시켰단 말이에요. 즉, 물질이라는 것은 내가, 사람이 사용하는, 사용해야 되는 대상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생기게 돼요, 여기서. 온 인류가 물질 문명에 집중한 결과 물질 문명은 찬란하게 발달되었지만 물질을 사용해야 할 사람의 정신이 나날이 나날이 더 더 더 더 쇠약해지다 못해 주종이 바뀐 상황이에요, 이게. 우리가 가족이 하하호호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집이 필요하고 차가 필요하고 음식이 필요하고 돈이 필요하셨죠? 그런데 돈 때문에 가족을 죽이고 나 자신을 죽이는 일도 생겨요, 안 생겨요? 이것이 주종이 바뀐 상황입니다. 우리 어제, 어제 우리 어린이들에게 이제 이 개교의 동기를 제가 얘기를 해주면서, 얘들아, 이 스마트폰 있지? 스마트폰? 우리 범은, 범은아? 스마트폰 있지? 스마트폰 있으니까 좋아, 안 좋아? 엄청나게 좋아요. 엄청난 혁신이에요, 스마트폰. 우리 상상도 못했던 일이잖아요. 이 스마트폰이 왜 개발되었는가? 인류의 편리와 행복을 위해서 개발됐어요. 엄청 편리하고 행복하다. 그런데 범은아, 지금 그 핸드폰 꺼. <laughs> 이제 자, 법해볼 시간이야. 집에서 얘들아 핸드폰 꺼, 자야지 라고 하면 마음이 어때요, 애들이? <gasps> 분노와 짜증과 미움과 그러다 못해 부모님과 원수가 돼버려요.
나를 위해서 이게 존재하는 거여야 맞는데 이것 때문에 내 행복이, 내 마음이 산산조각이 나버려요. 이것이 주종이 바뀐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주종이 바뀌게 되었어요? 맞습니다. 우리 연우님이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내 정신의 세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물질의 풍요 속에서도 파란고이 고통스러운 삶이 전개되는 이유가 그 환경이나 상황이 그럴만해서 고통스러울 만해서 꼭 그런 것인가? 실은 내 정신의 세력이 약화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 세력이 약화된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정신 세력이 약화된 결과를 얻게 된 이유가 뭐예요? 왜, 왜, 왜 이렇게 정신 세력이 약화됐어요? 물질이 많아서요? 땡! 현생님, 정신 세력이 왜 약해졌을까요? 문명이 발달됐기 때문에. 땡. 땡. 다 같은 얘기인데 힌트를 드리자면 물질이 왜 개발됐는지, 물질, 문명이 왜 발달됐는지의 이유를 찾아보면 정신 세력이 왜 약해져야 됐는지에 대한 이유도 알 수 있어요. 물질 세력이 왜 발달되게, 어떻게 발달됐어요? 우리 인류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는 물질 문명이 발달돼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을 염원했고 그것을 향해 노력했기 때문에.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정신의 세력은 왜 쇠퇴하게 됐는가? 우리 인류가 물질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이제 후 얘기고, 우리 인류가 물질 문명의 중요성은 알면서 정신 문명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관심이 없고 그것에 대한 염원이 없고 그것에 대한 노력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개교의 동기를 보고 제가 이번에 법회 준비를 하면서 이 개교의 동기 딸딸딸딸 외우는 법문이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개교의 동기를 보면서 다시금 놀라운 점이 있었어요. 지금으로부터 백칠 년 전에 인류의 물질 문명은 어땠을까요? 백칠 년 전에 어땠어요? 수타원님, 어릴 적에 어떠셨어요? 지금에 비해서 물질 문명이 비교 없을 만큼 미약했어요. 저, 제가 이제 저 어릴 때만 해도, 제가 젊잖아요. 저 어릴 때만 해도 서울에 진짜 판자촌이 바글바글했어요. 제가 그 장면이 다 생각이 나요. 판자촌이 바글바글했고 외식 문화도 없었어요. 외식 문화. 저 초등학교 졸업할 때 짜장면 처음 먹어봤어요. 그리고 중학교 졸업식에서 돈가스집을 가기로 했는데 얼마나 전날 졸업해서 가슴이 설레는 게 아니라 아유 내일 돈가스 먹을 생각하니까 시, 심장이 떨려가지고 어떻게 잘라야 되나 막 덜덜덜 떨리고 그 돈가스 처음 먹던 그 돈가스가 생각이 나요. 그리고 제 부모님 세대, 우리 교도님 세대는 어, 들어보면 동네에 티비 있는, 티비 있는 집 없어서 어느 집에 티비가 있으면 그 집에 와글와글 모여서 다 같이 드라마 보면서 행복했다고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뭐 저희 윗세대 교무님들 얘기 들어보면 어릴 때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집에 있는 물건 몰래 고물상에 팔아서 엿밥 까먹었다가 <laughs> 집에서 쫓겨날 뻔하고 막 그런 일이 있었다더라고. 엿밥 까먹어서. 그 배고프고 가난했던 그 시절, 생존을 위협받던 그 시절에 원불교가 열렸어요. 물질의 풍요를 상상도 못할 그 시기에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이 개교의 동기를 말씀하시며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과학 문명이 발달됨을 따라 물질 문명이 찬란하게 발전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미 훤히 아신 거예요. 지금은 너희들이 춥고 배고파서 불행하지 앞으로는 물질 문명 시대가 돼. 지금은 일제 식민지로 노예 생활 같지 앞으로는 물질의 노예 생활로 상상하지 못한 고통의 삶을 살게 될 수도 있다. 미래 세상은 물질의 부족이 문제가 아니라 정신 세력의 부족으로 엄청난 고통이 다가올 것이다. 여기까지가 개교 동기에 있어서 이 현실을 진단하신 말씀입니다. 대종사님이 이렇게 현실을 진단한 뒤 백칠 년이 지났잖아요. 지금 세상은 어떠세요? 보고도 믿기지 않을 만큼 물질 문명이 발달됐어요. 대종사님 말씀대로. 지금 시대에는 물질의 노예 생활이라는 문장을 말했을 때 공감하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교도님들 물질의 노예 생활 하면은 공감이 되세요? 안 되세요? 과학 문명이 급속하게 발전되는 반면 정신 문명은 도리어 쇠퇴하고 있는 현실. 이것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공감하고 있습니다. 원불교가 왜 이 세상에 나왔는가? 우리는 왜 원불교에 다니고 있는가? 왜 다니고 있어요? 인류의 정신개벽을 위해서 우리는 원불교에 다니고 있어요. 따라해보세요. 인류의 정신개벽을 위해서. 인류가 만약 지금 이 순간부터 정신개벽에 관심을 갖고 그 중요성을 체감한다면 과학의 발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빠른 속도로 정신 세력의 확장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과학 문명의 중요성은 공감을 하면서 정신 문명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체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원불교 교도님들께서 확실히 개념을 잡으셔야 하는 부분이에요. 과거에는 수행을 한다 하면 모든 세간 생활, 물질을 떠나서 수행을 했어요. 그러죠? 출가 스님들이 다 모든 세간 생활을 접고 나 무소유로 살 거야 이렇게 수행을 하셨잖아요. 우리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후천개벽 새 시대의 새 종교로 원불교를 열으시면서 물질을 타파하자, 정신을 앞세우자 라고 한 것이 아니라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즉 물질을 선용하는 정신의 힘을 키우자라는 말씀.
하셨어요. 말씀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말자라는 얘기가 아니라 스마트폰을 나의 행복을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내 정신의 힘을 키우자라는 말이에요. 과학 문명과 물질의 발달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참다운 낙원은 물질과 정신의 균형을 이룬 삶이기 때문에 물질 문명의 혜택을 내가 누리고 싶다면 절대 물질의 노예로 전락하면 안 되고 내가 내 정신의 주인이 되어서 물질을 부려쓰기 위한 정신세력 확장에 힘을 모으자. 요즘 개 많이 키우잖아요. 티비 보면 개 키우는 모습을 보면 어때요, 사람들이? 주종이 바뀐 경우가 많아요. 제대로 키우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사람이 주인이 돼서 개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개가 누구의 주인이 돼 있어요? 사람의 주인이 돼서 사람 위에서 물고 오줌 아무데나 싸고 막 그러면서도 난리를 치고. 우리가 돈, 집, 차, 음식 모든 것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음식도 내 정신이 주인이 돼서 내 몸에 적당하게 영양분 있게 잘 먹으면 모든 음식이 저한테 약이 되죠. 하지만 내가 음식에 끌려다니면, 음식에 지배를 받으면 어떻게 돼요? 몸이 다 망가져 버립니다. <laughs> 옷, 이거 옷, 차도 차 이런 거 다 모든 물질이 마찬가지예요. 내 정신이 주인이 되어서 적당히 옷을 사고 적당히 꾸미면 좋죠. 물질의 노예가 되면 어떻게 돼요? 옷을 사야 되기 때문에 도둑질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런 분들 많이 봤어요. 물질을 위해서 나를 망치는 선택을 해요. 가족이나 연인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참 행복하죠? 손주들 우리 이쁘시죠? 사랑하잖아요. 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굉장히 행복한 일인데 행복을 넘어서서 욕심이 나를 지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사랑하기 때문에 원수가 된다. 사랑하기 때문에 죽이는 일까지 생겨나요. 우리가 우연자연 원불교와 인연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어쩌, 어쩌다 원불교 오셨어요? 우연자연하게 다 인연 되셨죠? 근데 여기에서 뭐 하자는 것이냐? 우리 원불교 목적을 분명하게 알고 오시는 분이 계실까? 거의 대부분 그냥 우연자연하게 이 자리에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습관적으로 법회에 오시는 분도 계시고 책임감으로 내가 단장이니까 회장이니까 부회장이니까 어? 책임감으로 오시는 분들도 의리로 오는 분들도 계시죠. 아유, 나 교무님 때문에 와요. 아이고, 회장님 때문에 와요. 그런데 내가 일요일마다 마음을 챙겨서 교당에 다니는 의미를 생각해보면 이건 정말 엄청난 사명이에요. 원불교는 종교를 위한 종교라기보다는 인류의 정신 개벽을 향한 사명이 있는 종교입니다. 인류가 가난하고 배고픈 시절 가난의 고통을 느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물질 문명이 발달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인류가 참다운 낙원 생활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이 정신 문명의 중요성에 대해서 깨닫고 정신 세력의 확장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나 한 사람을 위한 사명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사명이에요. 우리가 원불교에 다니고 있는 것은 사실 내가 복받기 위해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 의미를 알고 보면 나 개인을 위한 사명이 아니라 우리 인류를 위한 사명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이고 내가 뭘 인류를 위해서 무슨 사명이 무슨 뭐 내가 뭐 내가 뭐라고 무슨 사명이 있겠어요. 나 먹고 살기도 버거운데 기도 잘해서 별탈 없이 복 받으면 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할 때 내 자식, 내 손주, 우리 가족 잘 살기 바라시죠? 다들? 우리 자녀들 정신 상태는 괜찮은 편이다. 성격도 좋고 온순하고 물질의 그런 노예 생활 안 해요. 우리 자녀. 내 자녀가 괜찮다고 정말 괜찮을까요? 내 자녀, 내 손주들이 누구랑 살아가게 돼요? 누구랑 살게 돼요? 인류가 서로서로 영향을 미치면서 하나가 돼서 살아가고 있어요. 내 자녀가 다니는 길에, 버스에, 지하철에, 학교에 정신을 잃고 물질의 노예가 돼서 뜻대로 안 되면 막 화내고 흉기 휘두르고 욕하고 죽이고 막 그런 사람들이 내 자녀 옆에 가득하다고 생각해보세요. 나만 정신 똑바로 차린다고 이게 지금 될 문제일까요? 이 정신 개벽에 대한 필요성을 깊이 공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도님들께서는 다 함께 이 정신 개벽을 향한 사명의 뜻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그리고 전 인류의 정신 개벽을 향해서 내가 작은 힘을 보태겠다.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내가 늘 마음속에 품겠다 라는 서원을 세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신개벽에 대한 공감이 되었을 때 개교의 동기를 보면 그러므로가 나와요. 그러므로. 이 그러므로가 이 공감을 바탕으로 그래 정신개벽 중요하지. 우리 다 같이 물질 문명만 돼선 안 돼. 정신 문명 아주 중요해. 그래서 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궁금하시죠, 미경님? 그게 궁금한 사람들에게 그러므로 어떻게 하자가 이제 시작이 돼요. 우리 교도님들 한 분 한 분 너무도 귀한 분들이에요. 이 귀한 교도님들이 사명감을 갖고 건강 잘 수호하시고 늘 사은님의 은혜와 보호가 함께 하시길 염원드리면서 오늘 설교 마치겠습니다.